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21절에서 30절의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21절 읽겠습니다. 너 자신을 위해 길 표지판을 세우라. 너 자신을 위해 방향 푯말을 세우라. 대로 곧 내가 갔던 길을 잘 생각하라. 처녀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타락한 딸아, 네가 얼마나 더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땅 위에 새로운 것을 창조하셨으니 여자가 남자를 에워쌀 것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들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때 유다 땅과 그 성읍들의 사람들이 다시 이런 말을 하게 될 것이다. 의의 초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다. 유다와 그의 모든 성읍들의 농부들과 양떼를 몰고 다니는 사람들이 다 함께 살 것이다. 내가 고갈한 영혼을 만족시켰고 시들은 영혼을 새롭게 했기 때문이다. 예, 내가 깨어나 둘러보았다. 네 삶이 내게 달콤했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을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로 심을 날들이 오고 있다. 내가 그들을 지켜보아야 뽑고 붕괴시키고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재앙을 가져왔듯이 그들을 지켜보아 세우고 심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때는 사람들이 더 이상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니 그 자식들의 이가 시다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 죄로 인해 죽을 것이다. 신포도를 먹는 자는 누구나 자기 이가 시릴 것이다. 아멘. 예레미야 31장 말씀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31장은 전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이 어떠한 회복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들이죠. 예레미야 31장 1절, 즉 금요일 QT에 보면은 예레미야 31장 1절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이제 하나님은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그리고 나서 5절에 보면 사마리아 언덕에 포도나무를 심을 것이고, 그리고 7절에 보면 야곱을 위해 기쁨으로 노래하리라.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과 또 남유다. 8절에 보면 또 북쪽이 나와요. 북쪽 땅에서 내가 그들을 땅끝에서 모을 것이다. 그러시면서 31장 8절에 보면 눈먼 사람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 임신한 여인들, 해산하는 여인들과 함께 할 것이니 큰 무리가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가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 사람들이 잘 살펴보지 않는 사람들, 구석구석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다.
그냥 일부 몇몇 엘리트, 몇몇 이렇게 경건한 사람들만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은 정말 전체 사회 구석과 구석까지 회복을 시키신다. 특별히 이 에브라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31장 초반부에 보면 에브라임의 회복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에브라임이라는 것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지파죠. 요셉의 아들 중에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었고, 구약의 이제 이 전반부에 굉장히 역사의 중심 속에서 활동했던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사실은 예전에 구약 통독 과정할 때 우리 성도님 한 분이 질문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기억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주전 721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이후에 이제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앗수르 사람과 섞이기도, 인종적으로 섞이기도 하고 난 다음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실 그 역사 뒤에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실 앗수르가 역사에서 멸망한 다음에 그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쪽에 있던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민족이 바벨론 민족이죠. 어떻게 보면은 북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가고 많은 사람들이 앗수르에 이어서 바벨론까지도 계속 거기서 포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물론 일부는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기도 했지만 사실 느헤미야와 에스라의 성경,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포로에서 귀환하고 회복시키는 장면에도 보면은 대부분 주축 세력은 남유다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성경에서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런데 이런 북이스라엘 사람들까지도 기억하고 계시고 에브라임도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은 라헬의 애곡 소리가 라마 근처에서 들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31장 15절에 보면 라헬이 그녀의 자식으로 인해 울고 있다. 라마에서 애곡 소리가 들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라헬은 이 라마 근처인 이 베들레헴 근처를 지나다가 라헬이 객사를 하죠. 마지막 베냐민을 출산하고 나서 이제 라헬이 그 아들을 낳고 이 라마 근처에서 이제 죽게 됩니다.
나중에 또 자식 때문에 울면서 애통해하면서 상처 때문에 아파하고 자녀를 위해서 울고 기도했던 사람이 또 있어요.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였습니다. 한나도 라마 근처에서 결국은 부르짖으며 자녀들을 위해 기도했던 그런 어머니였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제 태어나시고 난 다음에 동방박사들이 이 헤롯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고요. 그래서 이 헤롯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베들레헴 인근에 있는 아기들을 이제 죽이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죠. 복음서에서는 이 라헬의 애곡 소리가 라마에서 들린다는 이 것을 인용해서 당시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들 때문에 죽임당한 아이들 때문에 곡소리가 난다라는 그러한 그 구절을 여기서 또 인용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베들레헴과 라마는 굉장히 가까운, 지리적으로 가까운 곳이에요. 이러한 어머니들의 눈물, 어머니들의 탄식 소리를 주님은 들으시고 또 그들이 이제 더 이상 울지 않게 될 것이다. 그 일이 보상을 받을 것이다. 자녀들이 영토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이제 여인들의 눈물을 주님께서 덮어주실 것이다. 주님의 회복은요, 예전에 내가 과거에 겪었던 그 아픔과 상처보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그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잊어버리게 하십니다. 어제 본문의 14절에 보면 풍성함으로 만족해 하시고 우리를 선함으로 만족하게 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관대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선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풍성함으로 부어주시고 선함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만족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의 그 풍성함이, 주님의 선함이 흘러넘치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에 보면은 에브라임의 그 자녀들을 회복되기 위해서 내 창자가 그로 인해 고통을 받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20절 말씀에 그런 얘기, 내 창자가 그로 인해 고통을 받는다. 얼마나 그들의 회복을 주님이 원하셨으면 이 속이 쓰릴 정도로, 창자가 아플 정도로 그들이 그렇게 돌아오는 것을 주님은 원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 주님의 이 회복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은 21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처녀 이스라엘아, 네가 갔던 길을 잘 생각해보라.
너 자신을 위해서 푯말을 세우고 그리고 너 자신을 위해서 길 표지판을 세우라. 이 개역 성경에 보면 이정표들을 세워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정표와 푯말을 세워라. 길을 가다가 여러분 푯말을 세우고 이정표를, 여기서는 단수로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지만 복수로 나와 있어요. 원어에서는 이정표들을 세워라. 푯말을 세워라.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걸어온 길들이 있는데 항상 금요일날 설교 때도 제가 말씀해 드렸죠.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부패하고 타락하기 쉬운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계속 첫 마음을 갖고 첫사랑을 가지고 계속 신앙생활을 해야 될 텐데 우리의 마음이 늘 교만해지고 부패해지고 자기 의를 내세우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돌이키고 그리고 내가 그동안 걸어왔던 길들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 것인지를 이제 이정표를 계속 신앙생활 속에서 세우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이정표 하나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은혜의 흔적들이 계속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정표들이 계속 세워져서 내가 후퇴하고 영적으로 이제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 다시 이정표를 살펴보면서 다시 돌이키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학개서에서도 보면요. 학개 1장에 보면은 전 학개서를 볼 때마다 항상 이 말씀이 생각나요. 성전은 무너진 채로 남아있는데 너희들은 이미 꾸며진 집에서 잘 살고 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희가 걸어온 길들을 잘 생각해보라. 너희가 걸어온 길들을 잘 생각해보라. 너희의 신앙의 이정표를 다시 찾아서 방향을 다시 재설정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집을 짓고 안 짓고의 문제, 성전을 무너진 채로 남겨두고 남겨두지 않은 채의 문제가 아니라 먼저 너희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서 살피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잘못된 길이라면 다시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그 전방위적인, 어떻게 보면 사회 구석구석까지, 어떻게 보면 그 큰 슬픔을 회복시키는 그 놀라운 주님의 회복을 우리가 기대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잘 돌이켜보고 그리고 회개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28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그들을 지켜보아 뽑고 붕괴시키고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재앙을 가져왔듯이 그들을 지켜보아 세우고 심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28절 말씀을 묵상해 보면은 반복되는 말씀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지켜보아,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지켜보아. 계속 지켜본다는 말이죠. 영어로 watch over. 네. 주님이 우리를 계속 우리의 상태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개역개정에 보면 내가 깨어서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내가 지켜보고 있다. 깨어서 너희를 계속 주목하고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예레미야 1장에 예레미야가 선지자가 처음에 부르심을 받았을 때 예레미야의 사역의 본질은 무엇이었냐면 예레미야 1장 10절에 보면 보아라, 오늘 내가 너를 여러 민족들과 나라들 위에 임명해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하고 무너뜨리겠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어떤 막 변덕쟁이처럼 기분에 내켜서 화가 나니까 그냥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오랜 세월 동안에 그들을 지켜보셨고 그들이 영적 임계점에 도달했을 때 더 이상 이제는 부분적인 땜빵질로는 그들을 회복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어쩔 때는 주님이 칼을 드시고 완전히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그 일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완전히 그 폐허더미, 영적인 폐허더미에서 다시 한번 지켜보십니다. 지켜보세요. 그리고 언제가 가장 적절하고 적합한 때인가를 지켜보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정교하게 다시 건설하고 심고 세우는 그러한 일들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1장 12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지켜보고 있다. 내가 지켜보고 있다. 주님이 예레미야를 처음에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홧김으로 울고 뭐 기분에 땡겨서 막 심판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 세심하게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때가 이르렀을 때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세밀하게 우리를 지켜보신 이후에 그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내가 지켜보면서 세우고 또한 심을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시다라는. 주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세밀하게 살피셔서 주님 가장 최선의 때에 주님께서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또 참으시고, 그리고 하나님 행하실 때는 망설이지 않고 그리고 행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건설하는 그러한 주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29절과 30절에 보면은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니 자식들의 이가 시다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 죄로 인해서 죽을 것이다. 신명기에 보면은 너희가 순종하면 이제 복이 천대까지 이를 것이고 너희가 불순종하고 패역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3대 4대에 걸쳐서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신명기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우리 때에 순종하고 우리 때에 불순종하면 그 영향력의 파급이 분명히 다음 세대에 최소한 3, 4대에 걸쳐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말씀을 알고 있어요. 물론 그런 죄의 영향력들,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회복의 영향력들이 다음 세대, 다음 세대까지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을 고대하고 주님 앞에 이정표를 세우고 표대를 세우고 하나님의 지켜보신 가운데 온전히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나의 이 시대 때에, 나의 당대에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회복하고 주님 앞에 돌이키고 철저하게 뉘우치는 그러한 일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될 때 주님은 25절에 보면 고갈한 영혼들을 만족시키고 시들은 영혼을 새롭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 양떼들과 농사를 하는 사람들이 함께하게 될 것이고 또 여자들이 남자들을 에워싸게 될 것이다. 22절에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나요. 여자들이 남자들을 에워싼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원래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남자들이 여자들을 내쫓고 마음에 안 들면 이혼 증서를 써서 내쫓고 남자들에 의해서 여자들이 상처받고 아픈 그런 역사가 많아요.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있으면 여자들이 오히려 남성들을 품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자매님들, 우리 남편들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품어주고 용납해주고 <laughs> 받아줄 수 있는 우리 여성분들 그 너그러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농사 짓는 사람과 양치는 사람이 하나 되어서 공동체를 이루고 여자들이 남자들을 품어주는, 즉 개인의 회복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회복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새로 하나님이 뿌릴 것이다. 사람의 씨를 뿌린다는 것은 다음 세대가 이제 세워진다는 것이고, 짐승들의 씨를 다시 뿌린다는 것은 짐승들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살만한 공동체, 회복되는 공동체, 계층 간에, 성별 간에 서로를 품어주고 안아주는 그러한 은혜의 회복의 역사들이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26절에 저는 재밌는 말씀을 발견했습니다. 26절에 보면 이에 내가 깨어나 돌아보았다. 내 잠이 내게 참 달콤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이 말한 모든 것이 다 꿈이었다는 것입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현실에만 안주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꿈을 꾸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제가 요즘에 우리 알부스탄 타워 우리 주민들과 함께 걷기를 하는데요. 지난주에 다리가 아파갖고 일주일 쉬었어요. 어제 다시 이제 걷기를 다시 재개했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우리 주민들 이 걷기 속력이 너무 빨라지셔갖고. 네. 근데 정말 힘들게 운동하고 나서 잠이 들면요, 참 꿀잠을 잡니다. 네. 여러분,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기 전에 고통스러운 회개의 순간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통스러운 뽑고 붕괴시키고 파괴시키는 그러한 가운데 새로운 회복이 일어나면 마치 우리가 잠을 달게 자고 깨어나서 이것이 막 꿈과 같구나, 마치 꿈꾸는 자 같은 그러한 영적인 꿈을 꾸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북이스라엘의 회복은 참 역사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요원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31장에 이 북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은 마치 이 바위를 결안으로 치는 그러한 자와 같습니다. 영적인 꿈, 영적인 하나님의 이 소망이 있는 자들은 결코 현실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계속 주님이 주시는 꿈을 꾸면서 하루하루 믿음의 여정표를, 이정표를 세우고 표대를 세우며 올바른 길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말씀으로 나의 삶의 표대와 이정표를 세우게 하시고 나의 삶의 동기와 나의 삶의 모습들을 점검하며 진정한 회개가 있도록 우리가 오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개인의 회복이 공동체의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 가운데 믿지 않는 식구들이 있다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움과 또한 동시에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인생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를 계속 지켜보시고 나에게 가장 완전한 타이밍에 나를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함께 오늘